그냥 하마형. 아, 여기 있다. 그냥 하마형 빡치는 거 보고 싶어서 추천하는 게임. 제목 건메이헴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총 쏘는 게임인데 빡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제가 또 빡치지 않기 또 달인 아니겠습니까? 쉽게 빡치지 않기 때문에 한번 let's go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1 튜토리얼 가봅니다. 자, 여기 떨어졌습니다. 예, 더미가 나왔고요. 방향키로 조정할 수 있고 왼쪽, 오른쪽, 아래로 가기, 점프가 있고요. 슛이 이거래요. 이렇게 쏠 수 있다?
평소랑 똑같.
아, 이렇게 해서 얘를 떨어뜨리는 건가 봐. 아, 1, 2, 그렇지. 아, 이렇게 떨어뜨리면 죽이는 거다? 아, 오케이. 자, 레벨 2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키세키람마. 예, 여기 나왔거든요. 오케이, 껌이고요. 껌이고요. 아, 이겼습니다. 이거 저 빡치게 하려는 게임 맞아요? 레벨 4 가보세요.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권총 싸움이야. 지금 권총 싸움이야. 권총 싸움이야. 권총 싸움이야. 어, 뭐야? 내가 설치했어. 저거 뭐야? 아, 내가 설치했는데? 아, 이렇게 던지고, 아, 도망갈 수 있구나. 아, 죽었다. 아, 이건 뭐야? 왜 유령 살아나와? 뭐야 저거? 아, 죽은 거구나. 어, 쟤 뭐 먹었다. 어, 잠. 어, 폭탄. 큰일 났다. 어우와, 공중샷. 야, 쟤는 무슨 특이한 기술을 쓰는데요? 내가 수류탄 쓰듯이 쟤는 저런 기술을 쓰는 건가? 응, 죽어. 어, 이거 빡세졌는데. 아, 갑자기 빡세졌어. 잠깐만, 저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그렇지, 먹었다.
새끼야 먹었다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새끼라마 새끼라마. 뒤져 이 새끼야. 뒤져 뒤져 뒤져.
그럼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총을 먹어야 되는구만.
뒤져 먹어야 돼. 뒤져 뒤져. 살아야 돼 살아야 돼.
<laughs> 잠깐만. 졌어? 아, 졌어? 이거 이길 수 있어? 아직 보스까지 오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빡세? 저거 하나 더 소환하는 거 진짜 개열받네. 어떻게, 왜 자꾸, 난 왜 자꾸 밀리는 거야?
이거 떨어지면 누르는가요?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일로와. 뒤져. 좀 뒤져. 그래. 내 오기만 해봐. 뒤져. 그래. <laughs> 뒤졌다 이제. 오는 거 그냥 바로 족자. 아! <laughs> 수류탄 던지기. 뭐 이 새끼야. 나 샷건이야.
빡세다기엔 형이 자살골로 많이 뒤지는걸.
나 올라갔다가 내려지면서 바로 샷건이야. 너도 이 새끼야 죽어. 그렇지. 오케이, 이길 수 있겠다. 아, 나 2단 점프가 되는 애네. 나 몰랐어. 1단 점프만 되는 줄 알았어. 2단 점프 되는 건지 말을 했어야지. 2단 점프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 아, 아, 아. 우, 아, 우, 아, 오, 오, 아, 오, 오, 아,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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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오, 아, 오, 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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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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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색, 오, 오, 기다려. 내가 먹을 거야. 오, nice! Come on! Yes! 이겼고요. 껌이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보스전이요. 보스전 갑니다. 어디 갔어요, 저? 보스 왜 이렇게 세요? 저 어디 갔어요? <laughs> 어디 갔어요? 오케이. Good. 아, 위에서 저기 막 떨어져, 계속. <laughs> 야, 마지막 라이프야. 어떻게? 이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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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스나이퍼 한 대 맞아 가는 거야. 그렇지. 스나이퍼 나이스. 안 돼. 야, 거기다. <laughs> 야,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 와. 내가 지금 저렇다는 거야? 어? 방송하고 있는 사람한테 예의가 없이 지금. 어? 내가 언제 저렇게 했어 그냥. 죽었다. 저거 먹어야 돼. 먹었다. 뒤지라고 잠깐. 잠깐. 아! 파워샷. 둘 다 점프해. 뭐, 아니 뭐야, 난 라이플인데 왜 권총한테 지는 거야?
형 이거 숨바꼭질 아니야? 풀숲으로 숨지마.
<laughs> 이거 못 깬다고 나? 와, 너무 싫어. 내가 오늘 깰 때까지 방송 안 해. 뒤졌어 진짜로. 내가 못 깰 이유가 뭔데? 피해보자.
노방종 선언.
와, 진짜 어렵다 이 게임.
걸로 짜여져 있고 하마님은 제가 우승할 수 있.
와, 진짜 어렵다. 그렇지! 와, 이걸 살아난다고! 이걸 살아!
형 상대 좋은 스킬을 써버렸어.
야! <laughs> 제발 2대1이야 2대1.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죽어! 그렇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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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다 이게.
한평생이 지난 후.
방종 안한지 벌써 10년이 지났네. 같은 자리에 그대로 있어주는 하마 화이팅.
아니 뭐지? 왜 이걸 못 깨지?
그냥 못해서 못 깨는 건데 왜냐고 물으시면.
아씨. <laughs> 형 이제 그만 웃겨도 돼 하는데 알았어, 알았어. 아유, 내가 진짜 그만 웃긴다 진짜. 저 웃기려고 했었는데 재밌었어. 재밌었고 그만 웃길게. 아우, 아우, 내가 진짜 그만 웃긴다 진짜. 진짜로 이거 야, 와우, 그냥
형 멘트 하나는 빡게임 하는 거.
아우. <laughs> 진짜 너무. 야, 나 이거 못 깨면 유튜브 삭제함.
지금까지 소통 유튜버 우주하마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냐고. 오케이 오케이, 뒤졌. 장난 아니었다.
그렇지! Come on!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 이 새끼야. 와봐, 이 새끼야. 와봐! Come on! 이거거든! 이거거든! Come on! 쉴드 바꿔! Come on! 와! 아, 근데 여기서 침착해야 돼! 개같은 짓 하지마! 총 바꿔! 유튜브 삭제할 뻔했어. 됐어. 지켰어. 야, 뭐 이딴 이렇게 개같이 단순한 게임이 나를 화나게 하냐?
순간어한트.
이게 뭐가 열받냐 이게?
ㅋㅋㅋ.
제가 지금 좀 두려운데요? 그 다음 애들을 과연 어떻게 깨야 될지. 더블 팀 레벨 6인데요 이거. 아, 이게 보스. 아, 두려운데요 이제. 자, 레벨 6. Let's get it. 아, 미친놈들아. <laughs> 샷건을 보내버린다. 샷건으로. 아! 아니, 미친 거 아니냐? 야, 두 명 미쳤어? 아니, 미쳤어? 니네? 어떻게 말이 돼 이거? 와, 템 먹으려고 혈안된 거 봐. 아우, 와, 야, 이거. 야, 이거 레벨 하나하나가 진짜 주옥 같다. 어떻게 이래? 죽였다. 뒤졌어, 니네 일로와. 일로와! 한 명 죽였고. 일로와! 아! 죽어, 한 명 죽었고. 아! 아! 내가 죽었어. <laughs> 좋긴 하다, 저쪽, 그지? 좋긴 좋은데? 오케이, 하나 잡았다. 오케이, 한 명 죽여버렸어. 아예 끝났어. 지금 기회다. 진짜 쌉 기회다. 그렇지.
뭐야, 나 지금 왔는데 형 오늘도 개인 도전 유튜버 하는 거야?
뒤져. 그렇지. 오, 기회다. 여기서 이기면 돼. 그렇지. 뒤져. 그렇지. 죽었다. 그렇지. 그렇지. 하나 남았어. 멍청이들 혼자가 되니까 멍청이가 되는구만. 샷건. 그렇지. 샷건 한 번 더. 아, 그렇지. 아, 오, yes, yes. Good. 와.
우주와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목도 도마뱀 방송천재 방송사.
와, 진짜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방송천재 방종천재. 와, 아, 방종천재? 이상한데? 오, 나이스. 자, 7탄 갑니다. 야, 이거 어려우니까 한 판 깰수록 희열이 미쳤는데? Unfair advantage map. 오케이, 갑니다. 불공평한 어드밴티지 맵이래요. 뭐가 불공평하죠? 야, 쟤 토끼 쟤는 왜 이거 왜 메고 있어? 이거 뭐야? 저거 어떻게 죽여? 아니, 어떻게 이게 말이 돼? 아, 이게 계속 맞춰야 돼 그러면? 아, 야! 그렇지, 그렇지. 스나이퍼, 그렇지. 미친 개고수. 여기서 이기면 돼.
못 살아 돌아와.
Speed up 먹고 퇴장.
안 돼, 아!
근데 재밌어 크.
제발 살려줘! 아우, 내가 진짜 씨. 아, 근데 토끼는 어느 정도 이길 수 있긴 하겠다. 아, 느낌 알았어. 토끼는 불공평하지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올 때 패줘야 돼. 올라온다 이제. 기다렸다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죽어! 죽어! 그렇지! 야, 좀 마스터한 것 같다. 와, 좀 마스터한 것 같지 않아? 자, 그 다음 판은 one hit one kill.
뭐야, 총 들고 멋있는 모습 보여.
아, 한 대 때리면 어, 뭐야? 왜 죽었어? 아, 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 혹시? 아, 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 아. 그렇지, 됐어. 응, 꺼져. 됐어. 동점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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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 아, 가 때려야 돼. 아! 지금이다. 지금이다. 됐다. 1대1, 1대1. 한번 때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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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에헤, 아멘. <laughs> 아, 좋네요. One shot one kill 좋네요. 이겼네요. 그 다음 더 고스트 가겠습니다. 고스트. 어? 안 보여요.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고스트 아저씨. 없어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laughs> 개 같은 게임아. 이건 아니지. 어딨는데? 야, 이건 아니지. 정말 잔인하다. 내 이 녀석. 어떻게 얘기를 하는 거냐? 어떻게? <laughs> 야, 이거 개봐 진짜. 아, 개오바. 맞아 이거? 와! 야, 차라리 저게 보인다. 오, 차라리, 야, 저게 무슨 미친 발광이야. 야, 미친 자 아니야 이게. 야, 이거 어떻게 깨. 와, 나 진짜, 야, 보스 진짜 궁금하다 진짜. <laughs> 뭐가 나올지. 와, 진짜 궁금하다. 근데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아, 뭐해 나. 와, 잡았어. 1대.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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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야 지금. 미쳤어.
Crazy, right?
그렇지.
Two grown men talking to the wall, wall talking back. It's a mess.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렇지.
그렇지! 살아오냐? 살아오냐? 너 살아오냐? 진짜로? 이게 맞아? 장난 아니야. 지금 개 잘해. 나 뭐야, 다 죽였어. 안돼! 아! 한 번만 잡으면 돼. 아, 제발. 와. 아, 이게 1대1이 된다고? 야, 죽였다! 야, 보스 볼 수 있겠다.
덤벼라!
최종 보스 미니건 매니악 덤벼라. 개자석. 아, 이 같은 게임아! 이게 오케이, 인정. 게임 인정한다. <laughs> 야. 살려주세요. 내가 뭘 할 수 있는 건데.
뒤져도 못 깨죠.
<laughs> 정신 나가버린 것 같아. 알았어. 빡치는 거, 인정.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